아니, 이왕님, 뭐 장사해요?
네.
뭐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
<laughs> 장사요?
응.
사세요. 몸에 좋은 거예요.
아니, 이거 오늘 내가 저기 가져온 거 아니야.
네.
선물. 아유.
네.
어, 근데 이거, 이건 내가 모르는 거네? 이거는?
이거는 뽕잎이에요.
홍님?
네.
어, 내가 안 가져왔는데, 이거? 이상하다?
뽕잎 그 저기 그 여사장님께서 주셨는데, 네.
아, 이거 가져오니까 서비스로? 아, 그렇군요. 만 원씩 써있는데?
그분이요, 이게, 이게 취미로 봄, 여름, 가을은 열심히 나가서 뜯고 채취하고 그러신대요.
네. 아, 그래요?
자연산이에요.
아, 그럼 전화번호 나가야지. 이야, 이, 이 서, 이거 서비스로 줬던 얘기잖아, 그죠?
네.
아유, 전화번호, 예. 보이시죠? 예, 오늘 사실 이거를 저희가 구매하러 갔다 왔잖아요. 근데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출발! 출발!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티비 인사드립니다. 서두에서 보신 것처럼요, 저희는 동면 그린 농장에 갔는데요. 여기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먼저 저희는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을 먹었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가마솥, 이 가마솥들의 나이가 얼마일까요? 한번 맞춰보시죠. 그러면 영상 후반부에 이 가마솥의 나이가 나오는데요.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오늘의 일상 리뷰를 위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작은 컵, 네, 두 개. 이렇게 동면 그린농장 가기 전에 여왕님하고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제가 좋아하는 버스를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버스라고요. 함께 보시고요. 오늘은 동면 그린 농장이란 말을 많이 사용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커피 한 잔 마셔볼게요.
주로 먼저 하나요? 아니요. 그냥 아메리카노 누르세요. 왼쪽.
홍천강 그 홍성축제, 예, 그때 만나뵀던 그 약초 파시고, 그 다음에 청을 파시고, 액기스 파시는 분이 있대요.
뽕, 뽕, 뽕 네. 응. 네. 네.
예, 거기 잠깐 들렸다 가자고요.
아, 예.
커피 한 잔 마시고, 예.
예.
떡집은 사람이 많나 보네. 사실 여기는요, 영귀미면입니다. 특이하죠? 영귀미면. 사실 여기는 강원도 홍천군 동면이었는데요. 어느새 영귀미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유명한 것이 꽤 많습니다. 인삼 떡집이라는 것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는 동면 그린 농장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공작산 천지농원도 유명하고요. 다른 카페들, 유명한 카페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닭갈비 막국수 맛있는 곳이 있는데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여기서 저희가 커피, 편의점 커피 맛있게 먹으면서 토크하고요. 동면 그린 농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보실까요? 출발!
네.
출발!
제가 열어드릴게요.
여기 저희가 커피를 마시는데요. 예, 상어 나오는 걸 원치 않아서, 예, 상어는 안 찍어드릴게요. 여기는 영귀미면입니다. 영귀미면. 영귀미면. 아니다, 헷갈리네요.
영귀미면.
영귀미면입니다. 이야.
발음이 어려워요.
예, 씨에프 한번 할게요. 이야. 저기 현수막 보이잖아요. 현수막. 예, 거기가 그 유명한 인삼, 인삼떡. 예. 와, 형님. 그거 옛날 집 있어요, 옛날 집. 와. 헐. 헐.
옆에는 더 옛날 집인데.
그러니까요. 찍고 있어요. 이야. 그런 의미에서 씨에프 한번. 이야.
시골에 비어있는 집만 찍으시는 유튜브가 계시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
어.
그런데 그렇게 좋은 집들을 왜 버려두나 싶을 정도로 좋은 집들이 많이 비어있어요.
어. 아, 그렇구나. 예.
그게 왜 도시로 이사를 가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죠. 아, 나, 집 놔주면 좋은데.
도시로, 도시로.
예. 예. 오늘 똑같은 그림을 반복할 수밖에 없네요. 왜냐면 너무 바쁘시대요, 그분이. 네, 조금 시간 맞춰서 갈게요. 여왕님, 지금 보이는 쪽이요.
네.
쭉 가잖아요.
네.
행성이 나와요, 행성. 그리고 일로 쭉 가잖아요. 이 길 쭉 가잖아요. 이야, 일로 쭉 가면, 쭉 가면요. 속초가 나와요, 속초. 속초가 오 분이면 가요. 어, 이럴 수가. 거짓말을. 예.
오 분만 가면 속초라고요?
예. 여기 홍천이잖아요.
네.
속초를 오 분 만에 가요.
오 분 만에?
예, 속초리. 예.
속초. <laughs>
<laughs> 속았죠? 예.
대왕님이 속이니까 이렇게 마음이 무거워요.
음. 마음 무거워요? 예. 야, 근데 여기가 조망이 좋아서 앉았는데 오래 있지는 못하겠네.
저렇게 이해를 못하니 마음이 더 무거워요.
예, 오늘 여왕님하고 그냥 깔끔하게 커피 한잔 하는 걸로. 예.
아니, 마음이 무겁다는데 몸무게 좀 한번 재볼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몸무게가. 마음이 무거우면 몸이, 몸무게가 더 나갈까요?
아, 그런가요? 예. 하여튼 오늘 여왕님한테 제가 엑기스 박스로 안겨드릴게요. 박스로. 예.
저렇게 건성으로 대답하니 마음이 더 무거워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또 엑기스 받으면 또 선, 어? 대왕님이 엑기스 선물하면 달라지지, 마음이. 예.
근데 어떤 의사가, 외과 의사가 심장 수술하는데 마음이 안 보이더래요.
음. 아, 그래요?
쌍따봉.
쌍따봉.
근데,
버스다, 버스. 제가 좋아하는 거 있죠? 버스다. 제가 좋아하는 거 버스. 안녕. 예, 학교 버스입니다, 학교 버스. 야, 이 커피 먹기 전까지는 못 갑니다. 예.
근데 왜 마음이 움직여야 그 사람이 움직인다고 그러잖아요.
그러게요. 아, 왜 그럴까요? 예.
마음은 눈에 안 보이는데 마음이 눈에 보이는 몸이, 몸이 움직여요.
버, 버스도 하나 있어. 학원, 학원 버스. 어, 우리 건설, 건설남, 예. 너무 신, 예, 지금 신나서 혼자 놀고 있는 대항을 보고 계십니다. 예. 아, 너무 좋아요. 여기, 아니, 경치가.
제가 하는 말은 들은 척도 안 하고.
예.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여기는 공작산 앞인데요. 아, 너무 좋아요. 예.
우문현답 하시는 우리 대왕님 보고 계십니다.
예, 오늘, 오늘 여행작가 대왕티비가 왜 신난지 모르겠는데 너무 신났어요. 아마 여왕님한테
현, 현문 우문하고 계시는
<laughs> 그런가요? 우리 여왕님한테 좋은 선물을 주려고 그러는가 봐. 예. 아.
버스가 또 와요.
어.
아니, 시골에 이렇게 버스가 이렇게 와요.
그러니까 그것도 학교 버스가. 안녕.
아니, 저기 뭐야, 뼈가 건강하려면 걸어 다녀야 된다고 그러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렇게 다 공중 떠다녀가지고 태워다 주고 태워오고 해갖고 뼈가
예. 아우, 그러게요. 대, 대한민국이 좋은 나라죠. 예.
스무 살 이전에 많이 걸어놔야 골다공증 안 걸린다고 그러던데.
예, 오, 지금 의사를 보고 계십니다. 의사. 여왕님이랑 의사. 예.
저 어렸을 때는 뭐 한 시간씩 걸어 다녔어요.
예, 오늘 뭐 너무, 우리 여왕님도 신났는데, 예. 여왕의원, 여왕병원, 여왕종합병원으로 오세요. 예. 왜 그런 날 있잖아요. 여왕님하고 저는요, 그냥 즐거웠나 봐요. 계속 쓸데없는 얘기인데 깔깔대는 청소년기로 들어갔습니다.
자연을 즐기라.
자연을, 아, 근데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가,
그럼, 그럼 낫는다.
여기가 너무 좋아요. 보세요. 일, 일로 속초 가면 오 분, 예. 속초 오 분. 횡성은 좀 걸려요. 예.
전라도는?
아, 그렇죠. 일로 쭉 가면 전라도 나오네. 이게 나오잖아요. 예.
전라도 나, 몇 분이 엎어진 포다요?
엎어진 코절대기죠. 예. 야, 빨리 먹고요. 빨리 먹고요. 동면 그린농장 빨리 가겠습니다. 안 되겠네. <laughs> 우리 형님 때문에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그랬다가 그분이 잘못했네. 그분이 지금 없다고. 예, 그분 없다고 말이지. 응? 이제 시간 때워야 되니, 예, 책임지세요. 예.
시간을 때운다는 말을 왜 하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예.
시간을 보낸다, 때운다.
아, 그런가요? 예.
아, 빈 시간에 뭐를 한다, 그래서 때운다 그러나 봐요.
예. 그렇죠. 차다, 차. 야. 예. 시간 때우겠습니다. 예.
시간이 구멍 났어요.
예, 빨리 먹고 와야 돼. 빨리. 빨리 때워야 돼. 빨리. 야. 여왕님, 전 다 먹었어요. 여왕님은?
네, 저도 다 먹었어요.
아니, 보여줘봐야지. 또, 사람이 아닌 분이도 해야죠. 예. 아, <laughs> 사람이 아닌 분도 많네요. 예. 어, 승질을 내네, 또. 아, 자, 우리, 그럼 우리는 홍천 동면 그린농장. 예.
사람이 아닌 것, 아닌 게 커피를 마시나요?
아, 지금 광고 방송 하는데 또 이렇게 의문응답 하시면 어떡해요. 아, 의문, 의문응답 예, 하시면 어떡해요. 예. 안 갈 거예요? 안 가면 저 나야 좋고. 그린 동면농장 가십시다. 아니다. 동면 그린농장 가십시다.
출발!
출발! 출발! 아, 출발을 직접 하네. 예. 이야, 이거 여기다가 지금 고는 거잖아요. 그죠?
예.
와, 오, 이거 솥이 오래된 것 같은데요?
옛날 솥이에요.
어, 야.
저쪽에다는 뭘 고우는 시,
요거는 도라지를 삶아서 요쪽으로 저 짜가지고 열로로 해서 조청을 끓이는 쪽이에요.
음. 여왕님, 이야, 보이시나, 이거 주물?
예.
하, 이야, 오, 진짜, 진짜 오래됐네.
이건 조청을 졸이는 솥이래요. 굴뚝, 굴뚝 좀 보세요.
어, 야, 여왕님, 여기 나무로 뜨시네. 야.
이야, 나는 그거보다 얘가 대단하네, 얘가. 이야, 충.
옛날, 예, 옛날 가마솥.
옛날 가면서, 와, 이, 할아버지는 아니겠지, 설마, 예?
음, 우리 어머님이 써다가 저한테 주신 거고, 요거는 이제 아주 이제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처음에 그 떡을 해서 비벼서 판매하시던 가마솥인데 이제 어머님이 조청을 만들어서 쓰다가 두 개 다 나한테 물려줬어요.
아, 예. 어, 예. 예. 아. 어우, 나이가 그러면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시네, 예.
예. 예.
이야, 어쩐지, 와. 겨울에는 도라지, 예.
도라지. 이 목에 좋잖아요.
목에 좋죠, 예.
네. 근데 도라지를 그냥 우리가 씹어서 먹으면 힘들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액기스를 내서 이렇게 그냥 마시면 너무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이왕님.
네.
이야, 그 엉겅퀴 때 내려봐요, 살짝만. 거기가 공작산이래, 공작산.
아, 되게 공작산이에요.
예, 이야, 엉겅퀴.
네.
예. 오늘 많이 가져가시네요. 예.
네.
여기가 시골이네. 야, 좋네.
짠, 선물이요.
뭔데요?
야관문.
야유, 제가 그 야가문 감사하지요. 예, 아, 어떻게 알았어, 야가문. 아우, 좋아. 너의 이름은 야가문. 크, 야가문을 진짜 채취하신대.
네.
예.
직접 채취하셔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야관문은 대문을 닫고 먹.
예? 야가문 대문을 닫고 먹어야죠? 예, 맞아요. 예. 사장님 옆에서 지금, 예, 한마디, 예, 재밌는 얘기 해주셨습니다. 예.
아, 대문 닫고 드셔야 된다고.
사장님, 이거 야관문은 자연산이죠?
자연산입니다.
아우, 자연산. 와.
음.
그 여왕님, 그거만 또 설마 가져가는 거 오늘?
음.
왔으면 뽕을 뽑아야지. 예.
우슬.
우슬, 예. 우리 여왕님이 요새 무릎이 아파요. 예.
아, 이거를 집에서 달여 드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아, 그렇게요. 예, 여왕님, 화면이 똑같아.
근데, 네.
이제 좀 바꿔. 응. 이쪽으로 쭉 가면 홍천이거든요.
아, 홍천.
예, 우슬. 예, 우슬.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좋은 제품을 소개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잠깐 가져보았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기회가 생긴다면 씨에프 놀이를 하면서 추억을, 추억을 만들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예.
소의 무릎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그렇죠.
우슬.
아, 예. 이왕님, 지금 그쪽,
네.
따사.
예. 그쪽으로 쭉 가잖아요?
네.
그럼 어디가 나오는지 알아요?
몰라요.
횡성이 나와요, 횡성.
아, 횡성.
횡성은 누가 살죠? 저희가 삽니다.
네, 여행작가 대왕티비.
박수. 어, 근데 흰민들레네?
네, 하얀 민들레가 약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게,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되겠다.
네.
민들레가 요새 재배가 많아요.
근데 이, 이, 저기 야생에서 직접 캐셨대요.
음. 사장님, 이거 민들레는 이것도 자연인가요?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네.
와, 이렇게 저희가 많이 건강을 가져갑니다. 예. 또 봬요. 짜이찐.
짜이젠, 빠이빠이.
바이바이. 이렇게 저희는 많은 건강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는 자연산만을 취급하고요. 청을 만들고요. 엑기스를 만들고요. 즙을 만드는데 저희는 오늘 즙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두 봉지 보이죠? 이게 뽕나무 나물인데요. 저희가 엑기스를 많이 가져왔다고 즙을 많이 가져왔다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기 두 분은요, 선물 주시는 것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셔서 구매하시고요. 예, 선물도 받아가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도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대한민국의 숨은 명소, 숨은 장소, 좋은 곳을 열심히 찾아서 소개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